왼쪽에 그 광주 그 원주고속도로 있잖아요. 그거 만들어지고 나서 더 여기 중부고속도로가 막히더라고요. 왜냐면 이제 원주 쪽에서 오시는 분들이 이쪽으로 막 들어오니까 차로가 확장된 건 아닌데, 그죠? 병목 현상이 저녁 때 많이 발생을 해요. 저도 대전이나 지방 내려갔다가 서울 올라올 때 중부고속도로를 많이 타거든요. 여기가 2차로긴 해요. 이렇게 봐봐요. 2차로잖아요. 근데 이제 단점이 뭐겠어요? 2차로면 이게 조금만 차가 들어와도 이렇게 막힌다는 거지. 그래서 좀 불편한 부분이 있어요. 정체되는 부분도. 여기가 곤지암입니다. 여기 제가 자주 가는 행복김밥이라고 있어요. 아주 막 그 가성비의 끝판왕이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제대로 된 김밥이야. 비싸요. 한 6,000원 정도? 근데 그만한 값어치를 해. 누가 그러더라고요. 그 2,000원짜리 세 줄을 먹는 게 낫지 않냐. 어? 근데 2,000원짜리 세 줄은 먹으면 배는 곧 부르겠죠. 근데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잖아. 근데 6,000원짜리 행복김밥 먹으면 많이 이렇게 배가 불러. 하나를 먹어도 두툼하고 안에 내용물이 푸짐해요. <laughs> 곤지암 IC. 여기 이제 곤지암 IC 나가시는 분들도 있고, 곤지암 IC 지나가요. 영화 또 곤지암으로도 곤지암 뭐 정신병원인가 그걸 가지고 또 영화도 만들고 아마 실제 저기 정신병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가보질 않았습니다.
앞에 도척 졸음쉼터가 있고요. 일교차가 크니까 감기 걸리기가 딱 좋은 날씨야. 조심해야 돼요. 감기 조심. 그래서 제가 좀 한겨울에도 안 입던 이 오리털 파카를 입고 출근합니다. 도척 졸음쉼터죠. 차들이 많죠? 그죠? 이 도척 졸음쉼터 보면 화물차들이 많은 이유가 화장실이 가까워. 화물차들이 이렇게 그 고속도로 휴게소 들어가려면 화장실하고 그 주차하는 공간하고 좀 멀리 떨어져 있어요. 왜냐면 그 건물에서 가까운 쪽은 다 장애인 주차장이나 여성 주차장, 뭐 이렇게 노약자 주차장 뭐 이렇게 우선적으로 배정이 되잖아요. 그리고 일반 승용차들, 화물차들은 이 화장실하고 거리가 막 최소 100m, 200m가 돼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졸음쉼터 바로 주차하면 바로 옆이잖아, 화장실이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편하게 주차도 할 수 있어서 새벽 같은 경우에, 야간 같은 경우에, 이렇게 저녁 같은 경우에, 낮에는 또 차들이 또 많이 들어와.
잠시 후 야생동물 출몰 주의 구간입니다.
그 승용차들이. 그래서 또 화물차들이 또 들어오기가 어려워. 주차장이 협소하다 보니까. 그래서 이 심야 아침 저녁으로는 화물차 기사님들이 많이 이용을 하더라고요. 저도 휴게소보다는 졸음쉼터를 자주 이용을 합니다. 편하니까. 왜냐면 뭐 식사할 때는 어쩔 수 없이 가지만 여기가 이제 수도권 제2 순환고속도로